이왜 이래? 네가 우리 학교 학생이 아니라고 잘 알아 학교 어디에도 한 명은 일하는 일임의 학생은 없어 넌날 속였어 그게 뭐어쨌다는 거야 그게 우리 둘 사이를 깰 만큼 대단한 일이야 아, 세상을 다꾼 자는 우리 다짐보다 더 중요한 일이야? 난 거기에서 하는 게 하나도 없어 내가 알고 있는 사실마저 모두 다 거짓이었잖아. 널더 이상 신뢰할 수 없는 거야. 너 다른 이유가 있구나. 윤신다. 맞아. 윤신다. 너. <laughs> 나는 그냥 갖고 싶어 하는 줄 알아. 해, 이 부러져. 네 욕심은 정말이지 끝이 없어. 고향에 있는 나리와 일본인의 일을만리고또 다른 사랑을 꿈꾼다. 대단해. 왜, 왜내말이 틀려? 살짝... <laughs> <laughs> 다정 욕심이다 나 없이면 아무것도 못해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여기서 그만둬서 면잘 생각해 얼마 남지 않았어 너넌곧 유명해질 거야 우린 완벽한 관계야 너도 알잖아 넌 내가 필요해 나는 널잘 알아 뭐라고 는지 나를 빼고싶으면 윤신덕도 빼 그럼 내가 네맘 빌어주고 야마실큼 너와 날넌날 침투하고 있잖아 내 재능을 강요할 관계를 넌 그냥 독차지하고 싶은거야 아니야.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? 좋아 앉아 서 <놀람> <앉아. 놀람> 돌려고 무지가 나가요? 아... 좋아 여기서 그만할 어나 없이면 아무 여기서 그만 벗어잘 생각해 난 관계야. 너도 알잖아. 내가 필요해. 나는 너잘 알아. 뭐라는지. 너를 포기하지 않을 테니까. 또 원하지 않아. 장조적인 사건. 장조적인 삶, 삶. 그것뿐이야. 다시 말하지만. 우리 관계는. 여기까지야. 당장 여기서 나가. 그리고 다시는 나타나지만 그걸로 끝이야. 어차피 너! 그 누구에게 달렸지 않았으니까. Thank you for watching! 결말은 <laughs> 내가 직접 쓰지. <Poncho> <restrial> 아. <bad DJ Voxvio> <laughs> 넌 결코나 못 벗어나.